대한민국 대 이라크의 경기! 안녕하세요, 방축입니다. 유월 육일 금요일 새벽 세 시 십오 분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구 차전 대한민국 대 이라크! 경기는 이라크의 바스라 국제 경기장에서 합니다. 현재 대한민국은 사 승 삼 무로 조 일 위입니다. 이번 이라크전에서 비기기만 해도 본선 진출 확정이에요. 이번엔 이라크 원정이에요. 대한민국 대표팀은 지난 이 일에 이라크에 도착했대요. 이라크 현지 기온은 낮 시간대에는 최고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고요. 저녁 시간에도 삼십오 도 정도라고 해요. 정말 선수들이 힘들 것 같아요. 김민재 선수는 부상으로 명단에 제외됐고, 캡틴 손흥민 선수는 최근 발 부상에서 완벽하게 회복하지 못해 무리한 출전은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최근 해외 리그들의 성적이 좋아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수비수 최준 선수도 이번에 국가대표 명단에 다시 뽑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제가 일곱 살 때 최준 선수를 만났는데 같이 축구도 하고 그때부터 팬이 되었어요. 무더위에 힘든 경기가 되겠지만 선수들 모두 힘내서 본선 진출하면 좋겠어요. 모두 모두 화이팅! 다치지 마세요! 대한민국! 대한민국!